여보. 어, 왜? 나 병원이에요. 걸핏하면 병원은 왜? 임신했으면 병원 자주 오는 게 당연하지요. 오늘 셋째 성별 나왔어요. 그래? 아들 맞지? 그렇지? 딸 이래요. 뭐? 또? 아휴, 아휴, 지겹다, 지겨워. 딸도 똑같은 귀한 자식이에요. 그게 우리 마음대로 되나요? 예쁘게 키우면 되지. 야, 넌 지금 셋째까지 딸딸딸 해놓고 그렇게 속 편한 소리가 나오냐? 도대체 얼마나 못났길래 아들 하나를 못 낳아? 어? 내가 못나서 아들이 없는 거예요? 그럼 내 잘못이냐? 어이가 없어서. 애는 뭐 나 혼자 갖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을 못되게 해요? 아니, 남들 다 잘만 갖는 아들 하나를 못 낳아놓고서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형님네 봐봐. 떡하니 아들을 둘이나 낳고 얼마나 좋냐고. 보고 배우라고. 이번에도 내가 부끄러워서 부모님 얼굴을 어떻게 뵙겠냐. 내가 예쁘게 잘 키울 거예요. 안 되겠다. 가서 애 지워. 뭐라고요? 안 돼요. 원하지도 않는 딸. 난 더 이상 키울 자신 없으니까 지우라고. 딸이라고 지우라는 게 말이 돼요? 당신 정말 너무해요. 그러게. 아들 임신했으면 이런 말도 안 듣고 좋잖아. 암튼 난 그 애 받아들일 생각 없으니까 당장 병원 가서 지우고 와. 여보, 여보! 얘, 넌 낯짝이라는 게 있긴 한 거냐? 죄송해요, 어머니. 그럼 죄송할 짓을 하지 말았어야지. 너 이번에도 딸인데 도대체 어떡할 거냐? 며느리 하나 잘못 들어와서 아주 집안 망신을 톡톡히 지키는구나. 하나도 아니고 딸만 셋이라니. 진옥이랑 경옥이도 잘 크고 있잖아요. 뱃속에 아이도 예쁘고 건강하게 잘 키울게요. 아들을 낳아야지. 소용도 없는 딸내미만 줄줄이 낳아놓고 예쁘게 키우긴 뭘 키워.
어머니도 여자면서 왜 그렇게 딸을 미워하세요? 내가 여자가 돼보니까 남자가 장땡이라는 걸 알아서 이러지 괜히 그러겠냐? 큰애네는 응? 멀쩡한 아들만 둘인데 너는 도대체 왜 이 모양이냐? 걔네 좀 본받아라. 애비는 멀쩡한데 네 자궁이 아들을 거부하는 뭐 그런 거 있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고서는 어떻게 아들을 하나도 못 낳아. 어머니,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너무 화내지 마세요. 조상님 뵐 면목도 없고, 아휴, 이게 다 너 때문이다. 뭔 죄를 지었길래. 제가 더 잘할게요, 어머니. 꼴 보기 싫다. 당분간 집에도 오지 말거라. 어머니. 동서, 이번에도 딸이라며? 네? 아, 네. 어휴, 어떡하냐. 어머니가 나한테 아주 신세한탄을 하시면서 이야기하시더라고. 동서 또 한 소리 들었겠다. 그치? 네, 좀. 그러게, 어쩌다 또 딸이 들어섰대. 약이라도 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약이라니요? 한약방 가서 한번 물어봐. 아들 들어서게 해주는 약 없냐고. <laughs> 형님은 그럼 그거 드셨던 거예요? 어, 무슨 그런 말씀을. 나는 아주 자연스럽게 아들을 가졌지. 동서도 알지? 나 기우랑 진우 낳았을 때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엄청 좋아하셨던 거. 괜찮다고 하는데도 어머님이 맨날 뭐 먹을 거 싸갖고 집에 오셨었잖아? 그거 먹는 것도 곤욕이었어. 동서는 그런 것도 못 받아보고 어떡한담? 전 괜찮아요. 이번에는 아들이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 동서는 진짜 아들 복이 없나 보다. 아휴. 진옥이랑 경옥이도 똑똑하고 예쁘게 자라고 있고 전 크게 아들 욕심은 없어요. 그냥 어머님이랑 애아빠가 그러는 거지. 아무리 그래도 딸 셋은 좀 심하기는 했지. 동서, 내가 용한 점집 아는 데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볼래?
제가 거기를 왜 가요? 아무래도 뭐가 꼈으니까 자꾸 딸만 갖는 거 아닐까? 내가 안타까워서 그래. 한번 가봐. 마음은 감사하지만 괜찮아요. 전 됐어요. 에휴, 동서도 참. 동서 생각해서 소개해주는 건데 앞으로라도 혹시 생각 있으면 언제든 얘기해. 네. 어머, 우리 귀한 아들들 간식 먹을 시간이네. 다음에도 연락할게, 동서. 셋째 아이 출산 후. 여보, 오늘 애기 병원 갔었는데 뭐가 등록이 안 되어 있다고 그러는데 무슨 일이에요? 애 신분 기록이 조회가 안 된대요. 나도 몰라. 혹시 출생신고 아직 안 한 거예요? 그걸 내가 왜 해? 아니, 애 낳은 지 두 달이 다 되어가는데 왜 신고를 아직도 안 했어요? 너 같으면 하고 싶겠냐? 아무리 그래도 없는 애 만들 셈이에요? 난 모르겠으니까 너가 알아서 해. 당신 애 아빠 맞아요? 아들도 아닌 것 내가 애 아빠 하고 싶지도 않다. 그놈의 아들, 아들. 똑같은 사람인데 뭐가 더 귀하고 천하고가 어디 있어요. 너랑 결혼하는 게 아니었어. 아들도 못 낳는 천한 것. 당신 정말 너무하네요. 내가 바람나고 밖에서 아들 낳아와도 넌 할 말 없어. 저 계집애 출생신고를 하든지 갖다 버리든지 난 알 바 아니니까 너가 알아서 해. 예, 이번 설에는 일주일 일찍 와라. 제사랑 날짜가 겹쳐서 평소보다 할 게 더 많아. 애비는 일하니까 설 맞춰 오라고 그러고 너 먼저 버스 타고 와. 일주일이나 일찍이요? 그래, 이번엔 진짜 할 일 많으니 각오하고 오는 게 좋을 거다. 그런데 설 삼 일 전에 진옥이랑 경옥이 중요한 시험이 있어서 그거 치르게 하고 내려갈까 했는데요. 뭐? 시험? 네, 둘 다 나란히 학교 장학생으로 뽑혀서 대표로 나가는 전국 대회예요. 계집 애들 그런 거 보게 하는 게 뭐가 중요하다고. 시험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그냥 일찍 와라.
이거 학교 대표라서 학교 입장에서도 애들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애들 아빠가 일해서 제가 꼭 같이 가줘야 해요. 아니 글쎄, 내가 알 필요 없다니까? 걔네가 대표로 나가든 말든 명절이 더 중요하니까 일찍 오라고. 어머니, 이거 애들 다음 학교 진학할 때 진짜 중요한 점수가 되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애들 대회 끝나고 바로 갈게요. 얘가 제정신이야? 지금 그까짓 계집 애들 쓸데없는 짓거리 하러 나간다고. 집안 행사를 소홀히 하는 게 말이 돼? 아예 안 간다는 것도 아니고 시간 맞춰서 가겠다는 말씀이에요. 제가 늦게 가는 만큼 빨리 음식할게요. 세상에, 내가 너무 오래 살았지. 아들도 아니고 딸들 헛짓거리 봐주러 간다고 늦게 온다는 게 말이 되냐고. 그럼 죄송하지만 형님한테 연락드려서 양해 구하고 제가 좀 부탁드려 볼게요. 큰애네는 이미 늦게 온다고 나한테 연락했다. 네? 왜 늦으시는데요? 기우랑 진우 썰매장인가 가서 놀다가 설에 시간 맞춰 오기로 했다. 네? 썰매장이요? 그래. 그러니까 너가 빨리 와야 일을 끝내지. 어머니, 형님네는 놀러 가는 거잖아요. 저희 애들은 중요한 대회에 참가하는 거고요. 너 남자애 둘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 줄 알긴 아냐? 걔네는 밖에서 실컷 놀게 해서 에너지를 발산하게 해줘야 돼. 너같이 딸만 키우는 애들은 그 고충을 알 리가 없지. 뭐 아들을 키워봤어야 말이지. 아무리 그래도 너랑 큰애랑 비교할 걸 해야지 어디 감히. 딸밖에 없는 애가 웃기지도 않게. 더 듣기 싫으니까 일주일 일찍 와라. 두말하기 싫다. 어머니. 동서, 이번 명절에 일찍 간다면서? 그럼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돼? 너 식혜가 너무 먹고 싶어서 그러는데 그것 좀 만들어주라.
식혜요? 음, 일찍 가니까 시간 많을 거 아니야. 그거 잠깐 할 시간은 충분하겠지? 형님, 애들 썰매장 갔다가 늦게 오신다고 들었어요. 어, 기우랑 진우가 자꾸 졸라서 갔다가 내려가려고. 아무튼 아들들은 기운이 넘쳐. 저희 진옥이랑 경옥이는 학교 대표로 나가는 중요한 대회도 못 나가고 가서 음식하게 생겼어요. 그래? 일을 어쩐담? 애들 지금 시무룩해 있어서 달래주고 있는 중이에요. 에이, 뭐 그런 거 같고. 그런 거 나가봤자 그냥 생활기록부에 한 줄 더 써지는 거 아닌가? 공부 욕심이 있던 애들이라 그런지 많이 실망스러운가 봐요. 할머니 밉다고 그러네요. 사실 그래서 형님께 저 대신 좀 일찍 내려가 주십사 하고 부탁해 보려고 했었는데. 그건 힘들지. 우리 아들들이 썰매장을 좀 좋아해야 말이지. 딸들이랑은 달라. 저희 애들도 썰매장 좋아해요. 그런데 동서, 말에 좀 뼈가 있네. 그래서 나 때문에 시댁 일찍 가야 된다. 그 말이야? 내가 일찍 가라고 시켰어? 저희 애들도 노는 거 좋아하고 더군다나 다른 것도 아니고 중요한 대회 앞뒀는데 딸들이라는 이유로 많이 속상하네요. 그러길래 아들을 낳았어야지, 동서. 동서가 전생에 지은 죄가 많은가 보다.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형님. 우리도 여자라서 다 알잖아. 딸들 아무리 잘 키워놔봤자 또 우리처럼 시집가서 애들 낳고 살림하면 인생 끝이지 뭐. 그나저나 동서 걱정이다. 나중에 셋째 미옥이까지 다 시집가서 지 엄마 나 몰라라 하면 얼마나 외로울꼬. 그러니까 지금 애들 대회고 뭐고 너무 애써서 키우지 말어. 다 공연불이야. 그건 그때 되어봐야 알겠죠. 아무튼 우리는 썰매장 갔다가 천천히 갈 테니까 동서가 고생 좀 해줘. 식혜 잊지 말고.
이십 년 후. 엄마, 유럽 잘 다녀왔어? 응, 네 언니 덕분에 정말 잘 놀고 잘 먹고 잘 쉬다 왔어. 고마워, 진호가. 에이, 뭐 그런 것 같고. 엄마가 좋았다니 다행이네. 비행기도 좋은 거 태워주고 호텔도 어찌나 좋은지 엄마 친구들이 엄청 부러워하더라. 진옥 언니가 이번에 효도 진짜 제대로 했네. 멋있다. 비행기표가 공짜라 돈 세이브 많이 됐지. 비즈니스 좌석이라 다행히 크게 불편한 건 없었을 거야. 음, 비행기 음식도 맛있더라. 앞으로 더 많이 좋은 곳 데리고 갈게, 엄마. 우리 딸 고마워요. 우리 집에 여자 부기장이 나올 줄 누가 알았어? 그런데 부기장 되면 어디 가든 그렇게 비행기표가 공짜인 거야? 어, 직계가족은 무조건 공짜고 그 외에는 할인 가능하니까 너네도 필요할 때 이야기해. 언니 진짜 대단하다. 우리 네 모녀 다음에 한적한 휴양지 같이 가자. 나도 가고 싶어. 진옥 언니 짱! 그나저나 이번 주 일요일에 우리 가게에서 경옥 언니 축하 파티하는 거 안 잊었지? 당연히 안 잊었지. 우리 경옥이 유명 로펌 들어가서 파티하기로 했잖아. 나 일부러 그날 비행기 스케줄도 바꿨어. 내가 그날 맛있는 거 총동원 해놓을게. 우리 가게 맛집으로 소문나 있는 거 알지? 다들 배 터질 준비해서 오셔야 돼. 부끄럽게 뭘 축하 파티까지. 대한민국 국민이 다 아는 유명 로펌에 우리 딸이 최연소 변호사로 스카우트돼서 들어갔는데 당연히 파티해야지. 그게 얼마나 대단하고 어려운 일이야. 미옥아, 그날 엄마가 미리 가서 뭐 도와줄 거 없어? 유명 셰프가 쫙 깔렸는데 뭘 걱정해요. 엄마는 내가 편하게 모셔갈게. 가만히 계셔요. 지난번에 가서 먹어보니까 미옥이네 음식 진짜 맛있더라. 난 몰랐는데 인스타그램에서 너네 가게 그렇게 핫플이라며? 막 줄 서서 먹는 인증샷? 이런 거 올라오고 그러더라. 당연하지. 한식도 아니고 양식으로 전국에 체인점 열 개 이상 보유한 건 내가 유일할걸? 연예인들도 맨날 와서 먹고 가잖아. 연예인들 오면 나한테 사진 같이 찍어달라고 난리야. <laughs> 미옥이가 진짜 대한민국 돈을 완전 다 쓸어담고 있지 뭐. 우리 셋 중에 제일 돈 잘 벌잖아? 이게 다 잘 키워주신 엄마 덕분입니다요. 너네가 알아서 잘 커졌지. 엄마가 뭘 한 게 있어. 엄마는 그저 너네한테 마냥 고맙기만 해. 언니들이야 어릴 때부터 공부 잘했다 쳐도 나는 꼴통에다가 맨날 요리하겠다고 부엌만 어질러 놓고 그랬잖아. 그래도 우리 엄마는 한 번도 혼낸 적 없이 말없이 다 치워주고 내가 해준 거는 다 맛있다고 칭찬해줬었잖아. 난 진짜 엄마 덕분에 요리 계속할 수 있었어. 나도 비행 공부한다고 했을 때 돈 많이 든다고 했는데도 엄마는 묵묵히 응원해줬잖아. 아빠랑 할머니는 외국 다니다가 객사하고 싶냐면서 막말 엄청 했었는데 조용히 시집이나 가라 그러고. 엄마 아니었으면 나 부기장은 꿈도 못 꿨다. 맞아. 아빠랑 할머니는 우리가 뭘 해도 다 싫어했었잖아. 공부하면 계집애가 공부해서 뭐하냐 그러고, 나가 놀면 헛짓거리 한다고 뭐라 그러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마음에 안 들어했어. 나 기억난다. 어릴 때 할머니네 가면 우리 셋 구석에 가 있으라고 하거나 아니면 뭐든 일 시키려고 혈안되어 있었던 거. 기우 오빠랑 진우 오빠는 거실에 앉아서 과일 먹거나 게임 신나게 하는데 우리는 눈치 보면서 있었잖아. 엄마도 허리 한번 못 펴고 죽어라 일하는데 큰엄마는 맨날 늦게 와서 피곤하다고 낮잠부터 자고 그랬었는데 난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속에 천불이 나. 다 옛날 일이야. 할머니도 이제 돌아가셨고 그렇게 힘들었을 텐데도 너네가 이렇게 잘 자라줘서 엄마는 더 바랄 게 없어. 눈물이 다 나네. 할머니는 벌 받아서 말년에 병으로 엄청 고생하시기는 했지. 엄마는 이제 건강하고 편하게 지내면서 호강할 생각이나 하셔요. 우리가 잘 모실게. 맞아. 엄마, 이제 맘고생하는 일 없게 우리가 다 잘할게. 옛날 일 생각 안 날 만큼 우리가 더 효도할 거야. 당장 이번 주 파티 때부터 엄마 좋아하는 음식으로 쫙 깔아야겠다. 고마워, 우리 딸들. 진짜 고마워.
동서. 오랜만이에요, 형님. 건강하시죠? 건강이야 뭐 늘 똑같지. 동서도 잘 지내지? 네, 요즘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그렇구나. 동서랑 애들 소식은 간간히 전해 듣고 있었어. 좋은 소식들이 많다며? 네, 애들이 이제 다 커서 제 몫을 잘해주니까 감사할 따름이죠. 진옥이 덕분에 해외여행도 맘 놓고 다니고 어려운 일은 경옥이가 다 해결해주고 미옥이는 자기 레스토랑 일도 바쁠 텐데 이것저것 음식을 해와서 저 먹이느라 제가 살이 엄청 찌는 중이에요. 애들이 잘 자라줘서 좋네. 특히 미옥이가 그렇게 돈을 잘 번다면서. 저는 잘 모르는데 뭐 연매출이 백억 원대는 우습게 넘나 봐요. 그렇게나 많이? 그럼 지금 동서는 미옥이랑 같이 사는 거야? 네, 일부러 자기 결혼해도 저랑 같이 살 거라고 청담동에 집을 새로 지었는데 거기서 지금 같이 있어요. 집이 너무 커서 전 아직도 무슨 방에 뭐가 있는지 몰라요. <laughs> 그렇구나. 잘 됐네. 아주버님이랑 기우, 진우도 다 잘 지내죠? 그렇지 않아도 우리 애들 때문에 동서한테 연락했어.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사실은 애들 둘 다 지금 문제가 좀 있어서. 기우가 어릴 때부터 술을 좀 좋아했거든. 술버릇이 안 좋아서 며느리랑 트러블이 있었거든. 뭐 이런저런 이유야 많겠지만 지금 이혼 소송 중인데 좀 어렵게 흘러가나 봐. 위자료랑 애들 양육권 문제도 그렇고. 진우는 하던 사업이 잘 안 돼서 파산 신청을 한 상태인데 같이 일했던 업체들이 진우를 고소하고 난리도 아니야. 맨날 방에서 틀어박혀 술만 마시고 괴로워하고 있어. 어, 저런, 어쩌다가. 동서, 경옥이가 대형 로펌 유명한 변호사라며. 어, 네. 그래서 말인데 경옥이한테 말 좀 잘해줘서 우리 기우랑 진우 어떻게 잘 해결해 줄 수 없을까? 제가요? 음, 지금 동아줄 붙잡는 심정으로 동서한테 부탁하는 거야. 제발.
경옥이가 요즘 뉴스에도 나오는 엄청 큰 사건을 맡았다고 바쁘다고 했던 것 같은데 한번 말은 해볼게요. 동서, 꼭 잘 좀 부탁할게. 나도 허리가 아파서 지금 일도 못하고 기우 아빠도 상태가 말이 아니야. 애들까지 저 모양 됐으니 난 이제 진짜 살 낙이 없어. 저렇게 클 줄 몰랐어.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아직 애들 다 젊잖아요. 제가 경옥이한테 말해볼게요. 진짜 고마워, 동서. 내가 이 은혜 안 잊을게. 집에 날라간 서류 받으셨죠? 이게 뭐냐? 이혼 서류예요. 도장 예쁘게 잘 찍어서 가져오시면 돼요. 뭐? 이혼 서류? 네 엄마가 시키디? 엄마 성격에 이런 거 시키겠어요. 제가 다 알아서 하는 거지. 아빠한테 너 이래도 되는 거냐? 아빠요? 전 아빠가 있었던 적이 없는데요. 뭐? 너 말 다 했냐? 이혼 진행은 여자로서 엄마의 삶을 위한 일이에요. 지긋지긋하니까 이제 우리 모녀들한테 좀 떨어져줘요. 뭐? 지긋지긋? 가슴에 손을 얹고 양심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제대로 된 아빠 노릇, 아니 사람 노릇을 한 적이 있던가. 어릴 때부터 할머니랑 합작해서 엄마는 딸만 낳은 죄인, 우리 자매들은 딸로 태어난 죄인 만들어서 괴롭혔잖아요. 우리는 다 엄마가 잘 키워준 거지 아빠한테 도움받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혼 안 하겠다면 어쩔 건데? 나도 남은 인생 너네 덕 좀 보면서 편하게 살아야겠다. 제가 유명 변호사인 거는 알고 계시죠? 조용히 끝낼 수 있는 이혼 시끄럽게 만들어서 껍질까지 다 벗겨드릴까요? 남은 여생 폐지 주우면서 살고 싶어요? 그동안 엄마랑 우리 괴롭혔던 거 열심히 속죄하면서 이렇게 조용히 도장 찍어오라고 할 때 해오세요. 계속 거부하면 저도 곱게는 안 나갑니다. 야, 너! 어릴 때부터 시어머니와 남편의 끊이지 않는 구박과 차별로 우리 애들이 더 악으로 성공하려고 했던 것은 아닌가 생각하면 애미로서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도 밝고 훌륭하게 자라준 딸들이 한없이 자랑스럽습니다.
애들이 다 클 때까지 이혼을 해주지 않던 남편은 변호사인 둘째 딸 덕분에 속 시원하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위자료까지 뜯어내겠다는 걸 늙고 힘없이 사는데 불쌍하다며 그것까지는 제가 만류했습니다. 형님네 두 아들 역시 제 딸의 도움으로 간신히 고비는 넘겼지만 아직도 많이 힘들어하고 있네요. 딸만 낳았다고 저를 무시하던 형님은 세월이 흘러 이제 와서 저의 안락한 삶을 보고는 땅을 치며 부러워하고 있다고 하네요.